오늘도 당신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합니다. 세월이 흐르며 사람은 나이를 먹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시점이 되는 마흔이라는 나이. 마흔이 넘는 시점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이 있는데요. 어떤 착각인지 전해드릴게요. 1. 경제적 성공이나 투자 시기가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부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겠죠? 재정적 안정을 위한 노력은 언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2. 새로운 인간관계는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만나온 사람들과 평생을 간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관계는 늘 새롭게 시작될 수 있고 새로운 만남을 통해 새로운 인생이 열리기도 하죠. 3. 더 이상 새로운 것을 배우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흔이 넘어 가장 위험한 생각이죠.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마흔이라는 나이에 인생의 연륜과 결합한 새로운 배움이 정말 많습니다. 무엇이든 도전하고 배우려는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한 나이입니다. 4. 나는 더 이상 변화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신의 성격과 습관이 굳어져서 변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데요. 착각입니다. 사람은 환경과 의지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존재자입니다. 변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언제나 열어두고 계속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신에 대한 편견과 한계를 버리고 더 멋진 인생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길 응원합니다.